그리고 실제로는 키가 작은 학생들도 많지만 교복을 입고 키가 크고 그런 학생들만 눈에 띄더라고요. 안녕하세요, 포이입니다. 여러분들은 요즘 애들은 키가 왜 이렇게 커? 라는 소리를 들어보신 적이 있나요? 저도 길거리에서 교복 입은 학생들을 보면 요즘에 키 큰 애들이 많네 하고 느낄 때가 많은데요. 근데 구독자 중 한 분이 실제로 평균 키에는 크게 변화가 없다고 하시면서 저한테 영상으로 한번 만들어 달라고 부탁을 하셨었어요. 그래서 실제로 지난 몇 년 동안 평균 키에 눈에 띌 만한 변화가 있었는지, 변화가 없었다면 왜 이렇게 요즘 학생들이 커 보이는 건지에 대해서 한번 자세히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다른 나라는 몰라도 우리나라는 남자 평균 키를 쉽게 알 수 있는데요. 매년 성인이 되는 모든 남성들은 신체 검사를 받아야 되기 때문입니다. 물론 신체 검사 시점 이후에 키가 자라는 경우도 있지만 전체 표본을 기준으로 했을 때 극소수니까 고려하지 않도록 하고요. 지금으로부터 20년 전인 2000년부터 살펴보면 평균 키가 172부터 서서히 증가하기 시작해서 2009년에 173.9로 정점을 찍는데요. 이후로는 증가와 감소를 반복하며 정체하게 됩니다. 범위 자체도 173에서 173.9까지 굉장히 들쭉날쭉한 걸 볼 수 있어요. 2017년을 보시면 평균 키가 173.5인데 10년 전인 2007년에는 173.6이었습니다. 오히려 평균 키가 10년 전보다 감소했다는 거죠. 특히 2016년도에는 평균 키가 173이었는데 이는 2001년 평균 키랑 동일한 수준입니다. 이런 걸 보면 정말 요즘 친구들이 키가 큰 건지 조금 의문이 들기도 해요. 그나마 조금 고무적인 사실은 2020년 신체검사 통계에서 지금까지 넘은 적이 없었던 174의 벽을 넘은 건데요. 사실 2009년과 2011년에 나왔던 이 173.9와 단 0.1mm 차이이기 때문에 과연 유의미한 증가인지는 올해 2021년 통계가 나와봐야 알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지난 20년 동안 평균 키는 173.5cm 정도였는데요. 우리나라 남성의 평균 키는 173과 174 사이에서 왔다 갔다 하는 수준입니다. 정말 극단적으로 20년 동안 1cm가 커졌다고 해도 이게 시각적으로 차이 나는 그런 정도는 아닐 텐데요. 그렇다면 흔히 장신으로 불리는 키 180 이상의 비율은 어떨까요? 병무청에서는 키 181을 기준으로 분류해놨기 때문에 전체 남성 중에 키 181 이상인 남성의 비율을 확인해봤는데요. 비율이 완만하게 증가하는 듯 싶다가 2012년도에 12.4%로 정점을 찍고 다시 내리막을 타기 시작했어요. 2020년도 통계를 보면 전체 인원 중에 181 이상인 장신은 11.39%입니다. 2012년도랑 비교했을 때 오히려 1% 정도 낮아진 수치예요. 그러니까 남자 평균 키 자체에 이렇다 할 변화가 없었던 건 물론이고 장신인 사람 비율은 오히려 감소 추세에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왜 요즘 학생들이 키가 크다고 생각을 했을까요? 저는 그 이유를 세 가지 정도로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첫 번째는 요즘 학생들이 키에 비해서 덩치가 굉장히 크기 때문입니다. 신체 검사할 때 키뿐만 아니라 몸무게도 같이 측정을 하죠. 그래서 병무 통계 연보를 보면 신검을 받은 사람들의 BMI도 확인이 가능한데요. 2012년에 신검을 받은 사람들과 2020년에 신검을 받은 사람들을 비교해보면 과체중과 비만을 합한 비율이 눈에 띄게 증가한 걸 확인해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덩치가 커졌다는 이야기입니다. 같은 키라도 몸무게가 더 나가고 덩치도 크니까 시각적으로 봤을 때 뭔가 키가 더 커 보이게 되는 거죠. 그리고 제가 학생 때만 해도 사실 몸을 만들고 이런 거에 관심이 없었는데 요즘에는 고등학생들도 헬스나 몸 만들기에 굉장히 관심이 많더라고요. 유튜브나 인스타만 찾아봐도 몸 좋은 고등학생들 정말 많고, 생각해보면 최근 한 3에서 5년 사이에 헬스니 헬스 유튜버니 그런 게 굉장히 유행하게 된 것 같거든요. BMI라는 게 근육량이나 이런 걸 전혀 고려 못하는 단순 수치이기 때문에 몸이 건장해진 학생들이 많아진 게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 두 번째는 성장이 빠르게 진행되고 빠르게 멈추기 때문인 것 같아요. 중고등학교 학생들의 신체검사 통계를 기준으로 봤을 때 중3 남학생들의 키가 증가하는 추세가 고3 남학생들보다 명확했고요. 중3 때 키와 고3 때 키의 차이가 점차 감소하는 추이를 보여주고 있어요. 이런 걸 보면 중3 때까지 키가 더 빨리 크고 고3 때까지는 점차 둔화되는 거죠. 서울 기준으로 2000년도에 중3 키가 167.7에서 2019년도 170.6으로 2.9cm 증가했는데 같은 기간 고3 키는 172.7에서 174.4로 1.7cm 증가하는 데 그쳤습니다. 물론 학생 때 재는 키는 신검 때 키를 재는 것처럼 정확한 게 아니고 키를 어떻게든 키우려고 하는 학생들 덕분에 좀 과장되었을 확률도 있습니다. 다만 2차 성징이 빨리 오는 요즘 아이들의 특성상 예전 중학생들과 요즘 중학생들은 확실히 덩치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평균 키가 횡보하는 와중에 180 이상 장신 비율이 점차 줄어드는 것도 성장판이 빨리 열리고 그만큼 빨리 닫히는 영향도 무시할 수는 없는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어른이 되고 난 후에 키에 대한 인식 차이가 가장 큰 것 같아요. 제가 키 180 관련 영상을 몇 달 전에 올렸었는데 그 영상을 거의 수만 명이 보시고 수백 개의 댓글이 달렸거든요. 근데 댓글 대부분이 아직 성장기에 있는 학생분들이더라고요. 그래서 댓글들도 대부분 제가 180까지 클 수 있을까요? 이런 댓글들이었어요. 아무래도 학생 때는 키나 외모 같은 데 관심이 많죠. 특히 학생 때는 이제 어른들을 보면 뭔가 키 큰 사람들만 눈에 들어오는데요. 나도 저렇게 클 수 있을까? 키 좀 더 컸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많이 합니다. 근데 사실 어른이 되고 일단 성장이 멈추면 키에 별 관심이 없어집니다. 그리고 실제로는 키가 작은 학생들도 많지만 교복을 입고 키가 크고 그런 학생들만 눈에 띄더라고요. 자연스럽게 와, 나보다 어린데 저렇게 커? 하는 생각이 들면서 요즘 애들은 키가 참 크구나 하는 생각을 가지게 되는 겁니다. 비슷한 예로 외국인들은 대부분 키가 크다라는 편견이랑도 비슷한데요. 미국이나 영국 같은 나라들 평균 키가 엄청 큰 것 같지만 우리나라랑 겨우 1cm 정도밖에 차이가 안 나요. 미디어에서 접할 수 있는 외국인이 대부분 연예인이기 때문에 못 느끼시겠지만 실제로 미국 가보면요, 흑인인데도 키 작은 사람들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요즘 애들이 키가 크다라는 말은 그냥 선택적 인지에 의한 성급한 일반화일 확률이 높은 거죠. 물론 제가 말씀드린 세 가지 이유 외에도 요즘 친구들이 키가 커 보이는 이유에는 여러 가지가 있을 거예요. 깔창이나 키높이 신발들이 신소재를 이용해서 예전보다 기술이 좋아지기도 했고, 시대별로 패션 트렌드나 코디에 따라서 키가 커 보일 수도 있고요. 정확한 통계는 없지만 머리 크기에 따른 신체 비율이 변화했을 수도 있습니다. 다만 중요한 사실은 키가 너무 작거나 크지 않으면 사는데 전혀 지장 없고요. 우리나라 남자들은 전 세계적으로 봤을 때도 키가 굉장히 큰 편에 속하는 데다 아시아에서는 독보적인 최상위권이기 때문에 자부심을 가지셔도 됩니다. 키가 180이 안 된다고, 평균 키에 못 미친다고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요. 건강한 체형으로 사는 게 훨씬 중요하다는 걸 아셨으면 좋겠네요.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새로 알고 싶은 궁금한 내용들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많이 부탁드릴게요.